안녕하세요, 코인코치 아티스트 구독자 여러분들. 아마 요즘 정말 코인이 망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코인 지금 정말 핫하죠. 제2의 샌드박스로 떠오를 수 있는 코인인데요. 나 한평생 살면서 코인으로 돈 한번 만져보지 못했다 라고 하면 이 코인으로 드디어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코인이 나왔다. 그것도 업비트에 말이죠. 바로 넥스페이스라는 코인인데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자, 이거 지금 놓치고 있는 부분 분명히 있어요. 한국거래소에 상장은 해요. 지금 업비트에 5월 14일 10시 48분에 이렇게 명확하게 공지를 해놨지만 한국거래소에는 상장하지만 실제로 국내 이용자들은 이 컨텐츠를 제대로 즐길 수 없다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코인 투자뿐만 아니라 정말 한때 많은 부자들을 만들어줬던 바로 P2E라고 하죠. 자, 이것을 국내에서 즐기면서 코인으로도 돈을 벌고 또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고 코인을 벌 수 있는 방법 오늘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영상 놓치면 지금 1,000만 원 버리고 가는 겁니다. 하나하나 정말 중요한 내용만 들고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20, 30대 코인 투자자들은요, 이미 기대에 엄청나게 부풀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월 14일에 이렇게 업비트에다가 원화 상장을 한다라고 공지를 띄웠기 때문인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이 코인이 대체 왜, 이 코인이 대체 뭔데 하루 이틀 뭐 코인 상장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호들갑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있죠. 바로 넥스페이스는 그냥 잡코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코인인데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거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우리 넥슨, 이 넥슨이라는 회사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엄청나게 유명한 게임사죠. 이 게임사의 대표적인 게임 바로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기반으로 해서 블록체인의 가상세계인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에서 활용되는 토큰을 만든 게 바로 이 코인이에요. 이 넥스페이스 코인인데요. 그냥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젊은 사람들이 우리 게임 많이 하잖아요. 이 게임을 즐기면서 레벨이 오르거나 게임상의 재화를 이렇게 실제로 코인으로 교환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폭발적인 이슈를 받고 있죠. 그런데 설마 메이플스토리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무려 1억 8천만 명이 즐기고 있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10년 넘게 장수한 게임이기도 한데요. 이 게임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 캐릭터 있죠. 캐릭터를 하나 강화하려고 하거나 혹은 뭐 꾸미려고 하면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캐시, 이 캐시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현질을 하는 거죠. 요즘 말로. 그냥 구매하면 다행인데 이게 또 확률이 있어요. 현금을 써가지고 캐시를 또 질렀는데 이제 0.01%의 확률로 나온다. 이런 요즘 논란이 엄청 되잖아요. 이런 가챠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을 하면서 엄청난 소비를 하게 돼요. 하지만 이건 반대죠. 게임을 하면서 코인까지 벌 수 있다. 그러니까 코인 채굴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게 심지어 업비트 원화 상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넥슨에서 메이플스토리 게임을 하면 넥스페이스가 채굴이 되냐? 이거에도 지금 치명적인 문제가 한 가지가 있죠. 바로 이거예요. 국내 법상 당분간은 우리 해외 유저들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국내에는 서비스 제한이 된다라는 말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법안 규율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한국을 제외하고 오히려 동남아나 중동 시장을 확장을 하고 있다라는 게 장점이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기는 해요. 자, 그러면 이 지금 법 때문에 해외 유저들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나는 채굴을 못하냐? 그냥 업비트에서만 사고 팔아야 되냐? 채굴이란 게 사실상 정말 돈이 많이 되잖아요. 심지어 여기다가 넥슨이라는 회사까지 더해졌어. 자, 이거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 바로 뒤에서, 조금 뒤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이게 과연 돈이 정말 되는지 이것부터 봐야겠죠. 왜 지금 뭐 리플이라던가 시바이누, 이더리움 이런 거 정말 많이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물려 계시죠. 그리고 1, 2% 올라가는데 막 환호하고 있는 그런 정말 재미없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거는 차원이 다르다고 볼 수 있죠. 제가 이거를 왜 자꾸 언급을 드리냐면요. 이미 이런 사례가 과거에도 몇 가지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엄청난 부를 축적해줬던 바로 엑시 인피니트죠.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자, 이거는요, 그냥 상장에서 엄청나게 올랐다라고만 알고 계시는데요. 그냥 단순히 오른 코인이 아닙니다. 바로 게임 코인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21년도 기억하실 겁니다. 코인 불장을 일으켰던 이 시기에 나와서 전 세계 5위 안에 든 코인으로 자리매김한 코인이죠. 이게 무려 삼성, 우리 삼성, 이 삼성 기업에서도 투자를 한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했냐면 연초에는 시총이 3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356억 원, 이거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런 코인이 지금 10조 원까지 엄청나게 시가총액이 폭등을 하면서 약 1650배 이 정도나 상승을 했던 코인이에요. 정말 숨 넘어가는 수익이죠. 여러 사람들을 숨 넘어가게 만들었던 기억 분명히 하실 건데요. 보시다시피 이게 업비트인데요. 업비트에 4,728원이었던 게 단숨에 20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진짜 숨 넘어갑니다. 코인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관심을 가졌던 코인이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갈라코인이에요. 엑시인피니티가 떡상을 하면서 바로 다음 해에는 갈라코인이 그 뒤를 이었는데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코인, 이때 가장 많이 오른 코인 순위에서 1위에서 3위까지 모두 이 게임 섹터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1, 20배 오른 게 아니거든요. 이게 짧은 기간 동안 355배 이 정도의 수익을 보여주면서 정말 엄청난 이목이 집중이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코인들이 왜 이렇게 주목을 받았냐? 그냥 코인을 뭐 매수하고 매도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투자자들이 직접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투자자들이 이 게임을 하면서 코인까지 벌 수 있고 돈 버는 시스템, 바로 P2E라는 건데요. 이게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켰기 때문이죠. 그런데 아쉬운 게요, 이 자체가 국내에서는 불법이에요. 근데 반대로 동남아나 남미에서는 이게 엄청난 생계수단으로 자리 잡을 정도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분야에 관심을 정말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 바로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루 만에 50%가 넘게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무려 19억 1천만 달러까지 갑니다. 자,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코인 중에 하나죠. 이 코인도 자, 무려 280배나 올라요. 이 정도 오르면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고 사랑을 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이 세 코인 모두가 1600배가 넘는 수익을 보여준 코인인데, 자, 그렇다면 여기 넥스페이스가 낄 수 있냐라는 거죠. 이 넥스페이스도 성공 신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이 성공한 코인에는 공통점이 무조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넥스페이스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제가 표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정리를 해왔는데 그냥 한마디로 쉽게 정리를 하자면 넥스페이스는 지금 보여지는 횡보가 바로 20년 초죠. 이 세 코인과 엄청나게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기술은 어때요? 과거보다 지금이 더 발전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게 게임 플랫폼에서 그치는 섹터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넥스페이스는 앞선 세 코인과는 약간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단순 P2E나 그냥 보여지는 그냥 이미지 마케팅이 아니라는 거죠. 이 코인은요, 메타버스, AI, VR 이 기반의 기술형 게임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백서에 따르면 디지털 휴먼 감정인식 3D world를 구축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개발까지 하면서 이 기술 난이도가 훨씬 더 올라간 기술으로 언급이 되고 있다는 거죠. 뭐 솔직히 좋은 말은 아니기는 한데요. 우리 탈조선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냐라고 하면 우리 한국 시장, 이 한국 코인 시장은 이미 과열이 되기도 했고 사실 조금 늦기도 했어요. 이게 규제가 심하긴 한데 애매하죠. 이 가상화폐라는 것이 확실하게 구축이 되어 있지 않은 게 한국입니다. 반면에 중동, 사우디라던가 동남아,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요, 정부에서 주도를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메타버스, AI, VR 이런 곳에 투자를 하거나 요 인프라를 제대로 구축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시들시들해졌죠, 이 시장이. 그런데 이 시장이 해외로 진출을 하면서 바로 탄력을 받아서 빛을 발한다라는 거예요. 이 넥스페이스도 마찬가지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할 거, 그래서 이거 어떻게 채굴하는 건데 국내에서는 못한다면서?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규율이 없다라는 거지 아예 불법이 아닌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제를 피해서 비공식 성장 루트를 찾는 거죠. 왜 우리 요즘에 한국에서 공식적으로 막혀 있지만 요즘에 그 개인정보 보안 시스템으로 VPN 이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 VPN을 통해서 해외 거래소로 유입을 하는 겁니다. 이게 된다고 싶으실 건데요. 이미 한국에서는 서비스 이용하지 못하지만 글로벌 성장으로 수익률 엄청나게 폭발했던 예를 들어가지고 베라시티라던가 세타토큰 같은 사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규제를 피해서 우회 성장하는 이 전략이 지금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왜냐? 바로 희소성. 이 희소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희소성이 올라가면 그 가치는 당연히 더욱더 올라갈 거고요. 심지어 지금 희소성이 높은 데다가 국내 1위 거래소 어디예요? 업비트죠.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유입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놓치면 안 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게 나한테 돈이 되냐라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엑시인피니트로 한번 볼게요. 1650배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줬던 코인이에요. 그런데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나서 한참 뒤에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요동도 없죠. 진짜 정말 심정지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아무리 좋은 코인이든 아무리 좋지 않은 코인이든 나한테 돈을 벌게 해주는 코인은 좋은 코인이라는 거죠. 반대로 정말 좋은 코인이지만 이게 나한테 돈이 안 된다라고 하면 이게 똥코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늦지 않은 엄청 이른 시기에 시도를 한다면요. 이 넥스페이스도 갈라보다 먼저 샀다라고 하면 지금 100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코인이고요. 제2의 엑시, 샌드박스가 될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요. 지금 VPN 없이는 한국에서 접속도 못하는 이 코인이 세계에서는 아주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엑시인피니트, 갈라코인, 그리고 샌드박스까지 우리 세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이거 다 놓치신 분들 다 지나간 줄 아실 거예요. 어쩌면 이 넥스페이스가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는 25년판 샌드박스에 지금 도전하시고 싶으신 분들, 나중에 이거 뭐야? 100배 나갔어? 지금 사도 돼? 이게 아니라요. 발 아래에서 사서 머리 꼭대기에 파는 거죠. 이 기가 막힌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진짜 이번에는 놓치기 싫다. 나 돈 벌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아래 댓글에다가 목표가라고 한 번씩만 써주세요. 자, 댓글 한번 써주셨나요? 이거 진짜 놓치시는 분들 제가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요. 좋다 좋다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서 샀다가 결국 여기까지도 못 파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자신이 있다. 나는 이때 사서 이때 팔 수 있다 라고 확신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실 필요 없어요. 자, 이때 사서 이때 팔고, 아, 진짜 내가 조금 더 가지고 있을 걸, 자, 가지고 있다가 여기서 팔 걸 하고 후회 안 할 자신 있으신 분들, 혹은 못 팔고 있다가 아, 지금 조금만 더 빨리 팔 걸 하고 이때쯤 와서 후회 안 하실 분들 빼고요. 제2의 샌드박스처럼 1600배 넘는 수익을 확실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가라고 이렇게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댓글 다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는 즐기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채굴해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지 이거 궁금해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때 사서 이때 파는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 알고 싶으신 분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영상에서는 제가 다 알려드릴 수가 없죠. 우리 구독과 댓글 다신 정말로 하신 분들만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 가지고요. 넥스페이스를 무료로 채굴하면서 수익 보는 방법, 그리고 기가 막힌 타이밍에 매수 매도하는 이 방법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정말 간절하게 이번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618-1136 이 번호로 메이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메이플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조금 늦더라도요. 제가 천천히 확인해서 하나하나 다 보내드릴 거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돈으로 졸업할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정말 돈 되는 확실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